보기 좋던데 아빠랑 장난감도 만들고. 아버님이 좋아하시겠더라. 딸이 이렇게 나이 먹어서도 순수하고 애교도 많아서.
이거는 좀 과한 거 아니야, 이거?
아, 좀 약간
나도 심심할 때 이런 것 좀 만들어야겠다. <laughs> 재밌겠는데?
이건 좀
왜 그래?
어?
뭔 생각을 그렇게 해?
아니야, 아무것도. 민석아,
응?
나 요즘 뭐냐?
뜬금없이 그게 뭔 소리야?
어딘가를 바꾸고 꾸미는 게 너한텐 직업이잖아.
그치?
근데 난 그렇지가 않으니까 요즘 그런 생각이 들어. 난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? 뭐 하려고 이러는 건가? 내가 요즘 이런다. 셀프 인테리어 시작한 지 뭐 얼마나 됐다고. 혼자.
너 오래됐지? 나보다 먼저잖아, 네가.
그게 무슨 소리야?
기억 안 나?
어?
어, 민서 왔어? 빨리 와.
이게 다 뭐야?
뭐긴! 이건 만화책이고, 이건 CDP고, 이건 컵딱이고, 이건 먹을래?
아니, 근데 이게 다 왜 여기 있냐고.
얘긴 내 방이니까. 근데 너 진짜 이상한 애다. 어떻게 치킨을 싫어하지?
이게 어떻게 네 방이야?
이제 됐지? 빨리 와, 빨리 앉아. 나만의 마술이야, 신기하지? 응, 응. 오자마자 그림이나 그냐? 응.
앉아, 앉아.
공간을 꾸미는 게 좋구나. 그때 알았어? 너 때문에.
거짓말이래도 좋네.
내가 너한테 거짓말을 왜 하냐?
아님 더 좋고.
다 됐다.